책의 내용은 뭐냐면요. 암컷과 수컷이 만났어요. 만나서 이제 자식들을 낳았어. 근데 누가 이걸 키울 거냐 이거예요. 누가 이거를. 이 육아, 양육이라는 게요. 인간만 느끼는 게 아니라 이 양육에 대한 이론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진화 생물학에서. 그중에 특히 트리버스의 가혹한 구속, 가혹한 구속, cruel bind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가혹한 구속. 구속은 구속인데 너무 가혹해. 왜? 동물이든 인간이든 이 모든 개체가, 모든 생존 개체들이 이세를 낳아서 그걸 양육하는데 엄청난 에너지가 든다는 거죠. 그래서 수컷들은 되도록이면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바람둥이든 성실형이든 그 양육에 들어가는 에너지를 최소화하려고 노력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양육 안 하려고, 도망가려고 하는 게 수컷이다. 자, 그런데 이렇게 도망갈 수 있는 상황이 되면은 뭐 포유류든 인간이든 다 도망가. 그런데 어류, 물고기는 수컷이 알을 돌봐요. 수컷이. 왜 그런지 읽어드릴게요. 왜 그런지. 암컷보다도 수컷이 자식을 돌보는데 더 많은 노력을 쏟는 동물도 있다. 이와 같이 아비가 자식에 헌신하는 예는 새와 포유류에서는 극히 드물지만 어류에서는 흔히 볼 수 있다. 도대체 왜일까? 이것은 이기적 유전자론으로서 하나의 난제다. 나도 오랫동안 이 문제로 고심해왔다. 그러나 최근 T.R. 칼라일이 그 해답을 가르쳐 주었다. 그녀는 앞서 살펴본 트리버스의 가혹한 구속 아이디어를 이용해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였다. 대부분의 어류는 교미를 하지 않고 생식세포를 그냥 물속에 방출한다. 수정은 배우자의 체내가 아닌 물속에서 이루어진다. 유성생식이 처음 출현했을 때도 아마 비슷했을 것이다. 새, 포유류, 파충류 같은 육상동물은 이런 형태로 체외 수정을 할 수 없다. 그들의 생식세포는 건조한 조건에 매우 취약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운동 능력을 가진 수컷의 정자가 젖어있는 암컷의 체내로 주입된다. 여기까지는 사실의 확인일 뿐이다. 칼라일의 아이디어는 이제부터다. 교미 후 육상동물의 암컷은 얼마 동안 체내에 배아를 가지고 있다. 만일 암컷이 교미 직후에 수정란을 낳아버린다고 해도 수컷에게는 도망쳐서 암컷을 트리버스의 가혹한 구속에 빠뜨리기에 충분한 시간이 있다. 수컷에게는 암컷의 선택을 봉쇄하고 먼저 도망칠 결단을 내릴 기회가 필연적으로 제공된다. 아이를 내버려 확실히 죽게 할 것인가 아니면 아이 곁에 남아 돌볼 것인가의 결단은 모두 암컷의 몫이다. 그러므로 육상동물에서는 아비가 자식을 돌보는 경우보다 어미가 자식을 돌보는 경우가 훨씬 많다.
그러나 물고기를 비롯한 수생동물에서는 사정이 전혀 다르다. 수컷이 암컷의 체내에 정자를 주입하지 않기 때문에 암컷이 자식을 품은 채 혼자 남을 필요가 없다. 수정이 막 끝난 알을 상대에게 맡기고 재빨리 도망치는 것이 암수 모두에게 가능하다. 그러나 종종 이때 수컷이 버림받는 이유가 있다. 어느 쪽이 먼저 생식세포를 방출하는가 하는 문제로 진화적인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 먼저 생식세포를 방출한 개체는 수정된 배아를 상대에게 떠맡길 수 있다는 점에서 유리하지만 그와 동시에 상대방이 뒤따라주지 않을지 모른다는 위험도 감수해야 한다. 이 점에서 정자가 난자보다 가벼워 확산되기 쉽다는 사실만으로도 수컷이 취약하다. 암컷은 수컷이 아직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난자를 빨리 방출했다고 해도 큰 문제가 없다. 난자는 비교적 크고 무거워서 잠시 동안 한 덩어리가 되어 머물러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물고기의 암컷은 먼저 산란하는 위험을 감수할 여유가 있다. 반면 수컷은 이런 위험을 감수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수컷이 서둘러 정자를 방출해버리면 암컷이 준비되기 전에 정자가 흐트러져 버릴 것이고, 그러면 암컷은 난자를 방출할 가치가 없으므로 산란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확산 문제 때문에 수컷은 우선 암컷이 난자를 방출하기를 기다렸다가 정자를 뿌리는 수밖에 없다. 그러나 그 덕분에 암컷은 실로 귀중한 몇 초를 얻을 수 있다. 그 사이에 사라짐으로써 난자를 수컷에게 떠맡겨 수컷을 트리버스의 딜레마에 빠뜨릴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이론은 수컷의 자식 돌보기가 왜 물속에서는 일반적인 현상이고 건조한 육상에서는 보기 드문 일인지를 깔끔하게 설명한다. 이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잘 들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포유류는요, 포유류는 수정이 암컷의 체내에서 이루어져요. 수컷의 임무는 끝났어요. 자기의 유전자를 퍼뜨렸잖아요. 그래서 체내에서 이루어져 있고 배아를 간직해야 돼. 이 출산할 때까지. 그 사이에 도망간다 이거예요. 수컷들은. 다 도망가요. 왜? 양육의, 여기서 말하는 생물학자 트레버스가 말하는 가혹한 구속. 그 양육이 얼마나 가혹한 구속에 얽매이지 않으려고 다 도망가. 수컷은. 암컷은 도망갈 수 있어 없어? 도망가도 이거 이렇게 이세를 뱃속에 안고 도망가야 되잖아요. 뭐 도망을 못 가요. 양육으로부터 못 벗어나요. 어떻게든 자기가 낳아야 돼. 뭐 낳고 나서 도망가는 <laughs> 경우는 있겠지만 99.99%는 이 모성 본능 때문에 그 이세를 키웁니다. 자식을요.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동물은. 그런데 왜 근데 어류는 수컷이 알을 지키고 그런 경우가 많을까? 이거를 이제 생물학자들이 연구를 했어요. 그랬더니 수컷하고 암컷하고 물고기들은요, 물속에서 알을 낳고 정자를 배출해서 이게 수정이 되는데 이 둘 다 유전자의 명령에 의해서 어쨌든 내 씨를, 내 DNA를 퍼뜨려야 되잖아요.
알을 낳는데 정자가 안 들어오면 말짱 꽝 아니에요. 예, 그것까지는 해야 돼. 근데 수컷도 마찬가지죠. 정자를 물속에 쐈는데 수정이 안 되면 이것도 또 꽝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물고기 암컷이 난자를 낳으면 그 알들이요, 정자보다 무거워. 물고기 정자보다. 그래서 한 곳에 있어. 그래서 그걸 난 걸 보면 수컷들이 빨리 와가지고 정자를 막 쏜단 말이에요. 그 몇 초 동안 암컷들 다 달아난다는 거예요. 암컷들은. 이렇게 무서워 이게. 아시겠죠? 그 몇 초 동안. 예. 둘 다 수정을 되기 위해서 수정까지는 되게 만들어야 돼. 그게 DNA 명령인데 암컷은 난자를 알을 낳고 나면 딱 그래도 그나마 한 곳에 머물러 있어요. 이게 막 뭐 천둥번개가 치지 않는 한. 정자보다 훨씬 무겁고 크기 때문에. 그래서 놔놓고 수컷들이 몰려와서 그 위에 정자를 뿌려요. 뿌리면 그게 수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열심히 정자를 뿌리는 동안 암컷 물고기들이 다 도망가기 때문에 대체로 어류들은 수컷이 알을 지키고 새끼로 태어날 때까지 돌본다. 이런 내용. 무서운 세상이죠. <laughs> 아유, 무서운 세상이야 진짜. 이기적인 유전자죠. 예, 이기적인 유전자. 이제 욕을 바꿔야 돼. 이 어류만도 못한 것들아. <laughs> 이렇게 바꿔야 돼. 아이고, 음악 한 곡 듣고 가죠. South London Hi-Fi의 One Last Time. One Last Time. 마지막 한 번의 시간. 인생은 타이밍이잖아요. 마지막 한 번의 시간에 딱 이뤄야 돼. 성사시켜야 돼. 뭐든지. 안 그러면 양육이야.